음성인식 기능이 있어요? 음성인식이 기능이 있어요? 뭐라고 불러야 돼요? 뭐라고 불러야 돼요? 응? 어떡해? 뭐야? Hi 빅스비? Hi 빅스비? 빅스비가 뭐예요? Hi 빅스비? Hi 빅스비? Hi 빅스비? 빅스비. Hi 칼림바? 아, 빅스비 아니지. 아, 블루투스 연결을 해야 돼? 뭐야? 뭐, 뭐 해야 돼? 속지 마? 뭐, 뭐, 뭐라고 해야 돼? Hi 칼림바. 근데 칼림바가 얘가 전자 그건가? 남은 전자 악기인가? 어, 사전조사를 좀 할걸. 음성인식 없어. 아! 와우. 위즈원. 이럴 거야? 헐, 음성인식 없대. 나 낚였어. 헉! 속았어.